안녕하세요. 다루농장입니다. 오늘은 밑반찬에도 좋고 밥도둑인 계란장을 만들어 볼까 해요. 계란이 우리 닭들이 우리에게 선물을 너무 많이 줘요. <laughs> 계란이 너무 많아서 계란으로 뭘 할까 생각하다가 저번에는 장조림을 해서 다 먹었어요. 너무 맛있게. 그래서 오늘은 계란장을 해서 음, 어르신들 밑반찬으로 해드리려고 해요. 이렇게 넣어서 여기에, 여기에 식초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식초 한 스푼, 소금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. 이렇게 넣어서 계란 노른자가 가운데로 잘 앉게 저어주세요. 이렇게 한쪽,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. 이렇게 해서 삶아 보겠습니다. 계란이 끓기 시작한 지 칠 분 정도 됐어요. 이제 찬물에다 놓고 식혀줄게요. 계란은 완전히 식어야 껍질이 잘 까져요. 그러니까 찬물에다 놓고 완전히 식을 때까지 놔두겠습니다. 완전히 식혀줄게요. 이제 이렇게 식혀놓은 계란을 이제 까볼게요. 식초를 더 집어넣었어야 되나 봐요. 왜 이렇게 안 까지지? 계란장에 만들 육수에, 육수에 멸치를 넣기 위해서 이 멸치를 렌지에 삼십 초 동안 돌려줄게요. 돌리는 이유는 잡내하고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서 삼십 초 동안 돌려줄 거예요. 육수를 내기 위해서 양파 하나하고 대파 하나 반 정도 넣고 팬에 볶아서 육수를 낼 거예요. 양파가 적어서 하나 넣는데 큰 양파는 한 반 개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대파도 쓸어서 넣어주시고요. 나머지 파하고 양파는 고명으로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마늘도 마찬가지로 편을 쓸어주세요. 편쓸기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쓸어 놓은 야채를 식용유 두 스푼을 넣고 볶아줄 거예요. 육수를 내기 위해서 볶는 거니까 어, 노릿노릿하게, 아주 노릿노릿하게 볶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노릿노릿하게 볶아졌으면 여기에다가 물을 부어줄게요. 물 일 리터.
물 일 리터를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간장 한 컵 부어줄 거예요. 미림 한 사분의 일 컵 정도 부어주고요. 아까 몇, 멸치 렌지에 비린내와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삼십 초 동안 돌려준 거 있죠? 그것도 넣어줄게요. 그리고 다시마도 넣어주겠습니다. 여기에 흑설탕, 흑설탕 세 스푼 정도 들어가요. 저는 마지막으로 여기에 파뿌리하고 양파 껍질 있죠? 깨끗이 씻어 놓은 걸 같이 넣어서 끓여줄게요. 이렇게 해서 팔팔 한 십오 분간 끓여줄게요. 끓여주겠습니다. 이제 계란장에 다 식히고 섞을 야채를 쓸어줄 건데요. 저희는 청양고추, 홍고추 두 개하고 이제 고추가 작아서 청고추를 네 개를 넣을 거예요. 그런데 저희는 고추를 얼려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것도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얼은 것도 청고추도 쓸어 줄게요. 이게 고추가 얼어서 약간 미끄러워요. 그래서 언 거, 얼은 고추를 쓸 때는 좀 꽉 잡아 주시고 조심스럽게 쓰시는 게 좋아요. 실파나 쪽파가 있으면 실파나 쪽파를 사용하셔도 좋아요. 근데 저희 집에는 실파하고 쪽파가 없어서 그냥 대파를 곱게 채 썰을게요. 그리고 이제 양파를 썰어 주겠습니다. 어, 계란장에 들어갈 양념은 다 만들어졌고요. 이제 이렇게 끓인 지 십오 분 됐어요. 이제 불을 끄고 이 건더기를 싹 건져 볼게요. 이렇게 불을 꺼, 꺼준 상태에서 이 육수낸 건더기를 다 건져내 주시고요. 어, 올리고당 두 스푼을 넣어 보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식혀놓은 양념장에, 어, 썰어 놓은 청양고추하고 파, 쪽파 넣으시면 더 좋아요. 근데 저희가 쪽파가 없어서 대파를 썰어 넣었고요. 양파 다져 놓은 거 같이 넣어서 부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어주고 나서 여기에다 통깨하고 참기름을 넣어 볼게요. 이 국물도 짜지 않아서 밥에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드시면 맛있는 한 끼 밑반찬이 되었습니다. 밥도둑이라고 할 수 있는 계란장을 완성하였습니다. 밑반찬으로도 너무 좋고요. 정말 맛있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